유독 이제 법원 쪽에 근무하고 있는 이제 공무원들의 이제 대한 태도에 좀 화가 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아, 그쵸. 문제는 유독 법원 공무원들은 왜 그렇게 심하냐. 근데 그건 맞아요. 법원만 싸가지 없냐. 검찰도 마찬가지예요. 검찰도 졸라 싸가지 없고 법원도 정말 싸가지 없고 엄청 막 면박 주고 그런 일들이 많죠. 근데 어? 법원은 유독 왜 저러냐면은 모든 분쟁이 결국엔 판결로 끝나잖아요. 분쟁의 종착점은 법원이란 말이에요. 결국에는. 어떻게 보면은 판사 입장에서는 검사를 무서워하게 누굴 무서워하냐고 판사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쟁이란 게 결국에 이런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법원의 판결을 통해서 끝나는 거기 때문에 판사가 왕이란 말이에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호가호위하는 게 좀 있지 않나. 국회에서 일하는 분들도 보면은 자기 의원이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자기가 뭐나 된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도 있거든. 실제로 있어요. 실제로. 나도 국회에서 일하면서 약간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었고, 어, 정신 차리자. 저, 저 사람이 국회의원이지 내가 국회의원은 아니잖아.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간혹 가다 보면은 내가 모시고 있는 사람의 권세가 높으면 높을수록 나도 마치 그렇게 된 것처럼 느끼는 사람들이 많지.